네, 안녕하세요. MAKE OCEAN입니다. 몇몇 분들이 이제 pH 관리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좀 남겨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수조 같은 경우는 이제 소다라임 조치만 해놓고 이제 다른 조치는 하지 않은 수조인데, 이제 보통 소다라임 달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pH가 잡히는 듯 보이지만, 그래도 일단은 맥시멈 pH 수치는 이제 이렇게 좀 많이 낮은 걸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시간이 지날 때 이렇게 가끔씩 좀 하강하는 구간도 생기면서 이제 좀 pH가 많이 이제 좀 수치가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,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대부분 다 소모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수명에 대한 결과로 이제 좀 불안정하다. 그리고 사용자가 이제 이걸 꾸준하게 봐주면서 계속 이제 리페어를 해줘야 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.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해외 커뮤니티나 이런 데 봐도 이제 pH 유지관리 부분은 굉장히 어렵다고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수치도 보면은 지금 최소 수치가 7.65에서 이제 평균적으로 한 7.83 정도 나오고, 그리고 아무리 높아도 지금 7.96 정도 나와요. 여기 환경 같은 경우는 그냥 가정집 환경이고, 물론 환기를 거의 안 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많이 낮으실 수 있는데, 이거를 사실 해결하시려면은 환기를 하시고 이제 소다라임을 달고 혹은 뭐 기타 다른 방법들을 다 쓰셔야 되는데, 되게 일시적인 해결 방법일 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해결한 방법을 보면은, 여기는 이제 기계 장치를 달아놓은데요. 그래서 보시면은 맥시멈 이제 8.9 정도 나오고 좀 낮을 때 8.1 정도 나오는데, 계속 이제 왔다 갔다 거리시면서 거의 한 0.1 사이 왔다 갔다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데이터는 이제 일주일간의 데이터니까 일주일 동안 계속 동일하게 수치가 이제 왔다 갔다 거리시는 거 볼 수 있고, 그래서 이 수조는 제일 낮을 때가 7.99, 그리고 평균적으로는 8.5 정도 되고, 그리고 아무리 이제 저기에도 수치가 이제 8.1 정도 이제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는 고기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수치가 맥시멈이 좀 많이 낮은데, 어쨌든 고기 많고 뭐 한다고 해도 이제 유지되는 선폭 자체가 굉장히 좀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의 일주일 동안 변화 없이 계속 똑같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이거 선폭을 더 줄이면은 이제 더 안정적인 수치를 사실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보통 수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들쭉날쭉 하니까 이제 pH가 보통 8점대 이상 기본적으로 유지해주고, 그리고 수치가 너무 낮아져도 안 되고 너무 높아져도 안 되고 이제 일정 폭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다라임이나 이런 그런 외기 장치를 단 게 아니라 그 이제 산소 공급기를 별도로 달아가지고 굉장히 이제 높은 산소를 공급을 해주는 방식을 통해서 좀 안정적으로 쓰실 수 있게 한 방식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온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모품이나 그런 건 따로 들어가지 않고 단지 이제 전기만 먹습니다. 그래서 전기로 산소를 분해해 가지고 이제 계속 고산소를 넣어주기 때문에 pH 유지 방식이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누구나 사실 똑같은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소다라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제품 많이 달아놓고 해도 이제 환기가 너무 안 되는 집이거나 이제 다른 데 이제 환경에 따라서도 이제 차이가 좀 많이 날 수밖에 없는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느 집에 달아놔도 이런 결과가 무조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보고자 하는 거는 어떤 집에다 달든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, 그리고 환경이 좋은 집 같은 경우는 당연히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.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pH를 측정을 못하더라도 이제 pH 측정을 안 할 필요성이 없을 정도로 이제 안정적인 수치를 유지함에 일단 그걸 첫 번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정성 이 정도 잡히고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 정도 안정성 잡히고 있는데, 그리고 여기 수조는 저희가 고객 수조라 아직 공개를 좀 하긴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여기 말고 이제 제가 좀 최근에 세팅한 이제 물고기 어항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, 왜냐하면은 pH가 대부분 물고기 이산화탄소 때문에 좀 왔다 갔다 거리는 경향이 크니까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수조에 물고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거라 보고 있어서 이 자료 플러스해서 이제 일주일 내 자료 하나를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MAKE OCEAN이었습니다.